들어갑니다. 에? 없는데요?
어? 벌써 도망갔나?
짐도 없네.
너희 혹시 TV 보고 장난한 건 아니지?
우리가 뭐 하러 그래요. 먹고 살기도 바쁜데. 혹시 딴 방에 숨은 거 아니야? 2층으로 가보자.
예, 지호야.
어?
지호!
할머니, 어디 계세요?
폐타이어장인데, 예, 할미 신발 좀 갖다 줘라.
아니, 어찌된 별구석이 이 처자들부터 어린애까지 이리 흉포하고 위험해. 에잉, 이놈들 무슨 맛을 좀 빼줘야겠다.
감찰사님, 근데 감찰사님이 그래도 돼요? 본청에 상황 보고부터 하셔야 되잖아요.
이건 보고하고 말 문제가 아니야.
그럼 일단 밥부터 좀.
시끄러! 감찰선 이륙이다. 뭐야, 이건 또 왜 이래? 되는 일이 없구만.
이거나 갈아입으세요.
와, 어떻게 그새 도망을 치셨어요? 완전 감쪽같이.
글쎄 네 동생 아니었음 잡힐 뻔하지 않았니?
피오요?
예, 다시 켜봐.
우와.
Cloaking만 해제되고 엔진은 안 도네. 에너지는 있는데.
감찰선이 아니라도 방법은 얼마든지 있지. 그래, 이제부터 지구놈들은 경을 치게 될 것이야.
야, 지오! 피오! 아, 대체 어디 간 거야?
지오 얜 할머니 찾으러 나간 게 아닐까? 아, 위험하게.
가만. 그러고 보니까 피오는 그 전부터 안 보였어. 혹시 할머니가?
헐, 대박. 외계인 별들이 그렇게 많아? 그럼 그중에서 지구인 납치해가는 외계인들도 있어?
가능한 이야기지만 글쎄요.
어쨌든 흑마제국 같은 악당들이 있다는 거잖아. 할머니 우주선을 왜 공격했는데? 잡아가려고?
아니요, 납치가 아니라 격추였죠. 불법 여행자라고 생각했나 봅니다. 검색 결과 제국이 지구를 자신들의 영토로 등록해놓긴 했더군요. 물론 피오는 지구가 정복당한 적이 없다고 하니 뭔가 오류가 있었던 것 같긴 하지만 진실은 아마 저 너머에 있지 않을까요?
일단 맞대응보다는 폭발을 가장했던 건 좋은 선택이었지.
흑마제국이 그렇게 엄청난 악당이야?
아직까지는 우주 최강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하지만 권력은 부패하게 되어 있다는 이야기. 아마 들어보셨을 겁니다. 우주 만물은 썩기 시작할 때 가장 독한 기운을 갖게 되는 법이니까요. 네, 무서운 악당이죠.
근데 그런 놈들하고 이제부터 싸울 거라는 거지? 할머니랑 지호 형 둘이? 달랑? 형이 할 수 있을까?
뭐? 야, 너 날 물러보냐?
상대가 제국이라잖아. 딴 용사들은 없어? 지구방위 주식회사라며. 근데 할머니는 외계인이라면서 왜 지구방위?
아, 그건 말이죠.
예. 너무 떠드니까 할머니 정신없다. 악당들이 언제 올지도 모르는데 지금 우주선도 그렇고 제대로 작동을 안 하잖니. 자세한 건 나중에 얘기해 줄게.
그래, 지금은 빨리 수리 끝내서 형하고 누나한테 보여주는 게 먼저야.
라디오 자키도 수다 그만 떨고 이것 좀 도와라.
응? 여사님, 속보입니다.
아니 뭐가? 내가 뭐 거짓말했니?
그게 아니라 속보라고요.
아,
방금 흑마제국 메카졸들의 활동 정보가 입수되었습니다.
뭐?
뭐?
아, 그런 버스 모른다고. 요. 아니, 그놈들 맞다. 혼쭐을 내주어라.
감히 우리 나리한테 대들었었지? 얘들아!
로키, 충전 상태는 어떠냐?
아직 간당간당한데 겨우 전투는 할 것 같아. 야, 지호, 출동이다!
잠깐! 일단 집에 가서 형 누나한테 변신하는 거 한 번만 보여줘.
그럴 에너지까지는 없어.
그럼 싸우고 나면 또 방전되는 거야? 아이씨, 그런 게 어딨어?
야, 넌 지구가 먼저냐? 형 누나한테 자랑하는 게 먼저냐?
누가 자랑하고 싶어서 그러냐? 또 거짓말 친다면서 경찰에 신고할까봐 그러지?
아, 형 누난 진짜 왜 이렇게 의심이 많은 거야?
낱말 하시네. 그러지 말고 일단 출동해.
야,
변신해서 악당 물리치면 TV에 나올 거 아니야.
TV?
그래, 그게 직방이지. 내 말 100%다.
더 흔들어, 더!
<laughs> 어디 한번 더 까불어 보거라.
수고했어. 저기다. 야, 이제 스톱해도 된다니까.
알아. 좀만 기다려봐. 왜 아무도 없지?
아무도 없다니. 지금 저거 안 보여? 야, 버스 다 부서지겠다. 어?
아직 방송국에서 안 왔잖아. 변신 장면이 TV에 나와야지. 안 그럼 형 누나가 난지 모를 거 아니야.
뭐? 그럼 너 지금 여기 온 게 그딴 이유였냐? 아, 참나.
뭐가 참나냐? TV에 나가자고 그런 건 너잖아.
내가 언제 그런 식으로 말했냐?
예, 어떻게 됐니? 지오 도착했어?
그런 것 같은데 움직임이 없군요.
아니, 왜?
저건 뭐야?
아, 행색을 보니 무슨 퍼즐인가 본데요?
거기 괴로봇들! 당장 멈추세요!
아, 저거 봐! 빨리 스톱해! 아!
아씨, 방송국은 뭐 하는 거야?